아, 재밌네. 디아볼로 더빙.
누구라 할지라도 나의 영원한
누구라 할지라도 내 영원한 절정을 위협하는 것, 위협하는 녀석은 용서할 수 없다.
철저기를 위협하는 녀석은 용서할 수 없다.
절대로 제왕은 나 디아볼로다! 궤적이 읽힌다. 미래로 가는 움직임의 궤적이 이 킹 크림슨의 능력 속에서 이 세상의 시간은 지워지고 모든 인간은 이 시간 속에서 흘러간 족적을 기억하지 못해. 영 점 오 초를 뛰어넘었다. 마무리다! 무의미한 행위였구나. 하늘의 구름은 제 몸이 뜯겨나간 것을 모르나니 꺼진 순간을 인식하지 못한다. 이것은 시련이다. 인간의 성장은 미숙한 과거를 이겨내는 거라고 말이다. 너는 나를 진심으로 화나게 했다. 하등한 쓰레기 능력이 제왕은 나 디아볼로다! 아, 목 아파. 아, 여기까지만. 절대로 제왕은 나 디아볼로다! 궤적이 읽힌다. 미래로 가는 움직임의 궤적이 이 킹 크림슨의 능력 속에서 이 세상의 시간은 지워지고 모든 인간은 이 시간 속에서 흘러간 족적을 기억하지 못해. 영 점 오 초를 뛰어넘었다. 마무리다! 무의미한 행위였구나. 하늘의 구름은 제 몸이 뜯겨나간 것을 모르나니 꺼진 순간을 인식하지 못한다. 이것은 시련이다. 인간의 성장은 미숙한 과거를 이겨내는 거라고 말이다. 너는 나를 진심으로 화나게 했다. 하등한 쓰레기 능력이 제왕은 나 디아볼로다! 아, 목 아파. 아, 여기까지만.